다시 사울과 다윗에게로 돌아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리시고 대신 다윗을 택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이 선택, 하나님의 결정의 결과가 다윗과 사울에게 엄청난 인생의 큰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다윗에게는요, 우리 13절인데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여호와의 영이 크게 감동됩니다. 물론 이전에도 다윗은 하나님을 믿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여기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한 목적과 동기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다윗, 그 베들레헴의 양치기 소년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이 여호와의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능력, 다윗의 힘이 아니라 이 여호와의 영이 다윗을 이끌어 가실 겁니다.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변화시키시고요. 또 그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닥치고 고난과 위험이 있을 때마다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울 왕에게는 어떻습니까? 오늘 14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다윗에게는 여호와의 영이 충만하게 임했고 또 사울에게서는 여호와의 영이 떠나버렸습니다. 그럼 이 여호와의 영이 떠나버린 사울의 나머지 인생은 어떻게 됩니까? 그동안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사역을 수행할 수 있도록 보장해 주시고 친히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와의 영이 떠나버렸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떠나버린 그 빈자리에 단순히 떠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우리 주님 말씀하셨죠. 깨끗하게 청소되고 나니까 더 악한 일곱 귀신이 들어와서 이전 상태보다 더 나쁘게 되어졌더라. 그 말씀이 지금 이 사울에게 임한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다가도 떠나시기도 하는가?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다르신가? 구약의 하나님이나 신약의 하나님이나 똑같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심각하게 한번 받아들여야 됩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 임하셨다가 사울을 떠나버리셨네. 그리고 그 빈자리에 악령이 들어와서 사울은 비록 왕관을 쓰고 있긴 하지만 그의 나머지 삶이 너무나 비참해졌다. 하나님이 떠나십니까? 하나님이 버리십니까? 성경에 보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우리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럼 그 말씀하고 여기 지금 구약의 이 말씀하고 충돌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전혀 충돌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이 말씀도요 철떡같이 믿어지고요. 또 오늘 이 14절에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전혀 거부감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사울을 떠나신 게 아니라 사울이 먼저 여호와를 떠나버린 결과입니다. 하나님 어찌하든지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회복시키셔서 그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무엘도 보내고요, 책망도 하시고요, 또 여러 번 기회를 주셨지만 끝끝내 사울 왕은 하나님의 기회를 거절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떠나버리셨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지금은 다르실까요? 똑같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믿음을 지키되 언제까지 지켜야 됩니까? 끝까지 지켜야 됩니다. 인내하고 견디며 하나님 붙들고 견뎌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세 친구를 생각해 보십시오. 다니엘이 여호와께 경배하고 또 정해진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어디 갔습니까? 사자굴에 떨어졌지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자굴 속에서조차 함께 하셔서 다니엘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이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리라. 물에 들어가더라도 사자굴에 들어가더라도 불에 들어가더라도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 말씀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그럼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니엘이 만약에 그 위협과 여러 가지 핍박에 굴복을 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멈추고 또 대신에 그 큰 금신상 앞에 가서 우상 앞에서 절을 했더라면 사자굴에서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어졌을까요? 경험하지 못합니다. 아마 만약에 그 우상에게 절을 했더라면요, 성경에 다니엘의 이름은 아예 기록되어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그 신의를 지키니까 하나님께서도 다니엘을 끝까지 지키신 겁니다. 그리고 세 친구 생각해 보십시오. 역시나 다니엘과 마찬가지로 금신상 앞에 절해라. 절하지 않으면 저 풀무불, 극심하게 타오르는 풀무불에 내가 던져 넣으리라 라고 말했을 때 그 세 친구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지 아니할지라도 우리는 우상에게 절할 수 없습니다. 풀무불에 던져져서 타 죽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풀무불에 던져졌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안에 세 사람이 들어갔는데 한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 인자 같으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의 머리카락 하나 타지 않고 옷 하나 타지 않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셨다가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 위협 앞에 굴복해서 금신상 앞에 우상에게 절을 했더라면 풀무불 가운데서도 구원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을까요? 입지 못합니다. 성경에도 기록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믿는 믿음을 지켰더니 하나님께서 또 끝까지 지키시고 그들이 사자굴에 들어가더라도 풀무불에 던져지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시고 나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정을 한번 쫙 보십시오. 아무 미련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을 저버렸고 하나님을 거절했고 불순종했고 회개치 않았고 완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거절하는 자는요, 하나님께서도 미련 없이 버리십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하나님 말씀 분명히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분명히 전했습니다. 왜 전합니까? 여러분, 우리 중에 누구 하나라도 믿음 빼앗기지 말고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서 사는 동안에도 사자굴에서의 구원의 은혜, 풀무불에서도 구원의 은혜를 입다가 우리 모두 주님 품에 잘 안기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읽었던 14절에서 23절에는요, 아주 역사적인 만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고 여호와 영이 임하게 하시고, 사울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왕권을 빼앗을 뿐만 아니라 여호와 영이 떠나가고 대신 악령이 임합니다. 요 사건을 통해 다윗과 사울 왕의 첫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고 곧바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시고 사울 왕을 만나게 하셨을까요? 다윗이 머리에 기름을 부음받고 실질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십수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은 편안했습니까? 죽을 고생을 합니다. 그럼 하나님 그 기간 동안 뭐 하신 겁니까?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는 그런 자질이 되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었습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가장 크게 쓰임받은 사람이 누굴까요? 단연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 사울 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연단시키시고 고난의 풀무불 속에 집어넣으시고 가시고 고운 가루가 되게 하셔서 마침내 때가 되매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은사도 주시고 머리에 기름도 부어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다윗의 광야 생활을 지나고 있는 겁니다. 몇 년 지난지 모릅니다. 근데 분명한 거 하나가 있습니다. 광야의 기간이 짧아지려면요, 무엇 하면 될까요? 다윗은 십몇 년이 걸렸습니다. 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빨리 꼬꾸라지는 겁니다. 빨리 가루가 되는 겁니다. 고운 가루, 소재가 뭡니까? 곡식을 곱게 갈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밀가루 반죽할 때 밀가루가 고운 가루가 아니면 반죽이 잘 됩니까? 안 됩니까? 잘 안 됩니다. 곱게 갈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에다가 하나님의 그 성령의 기름이 부어져서 고운 가루가 되어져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분명히 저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고 목적이 있으십니다. 근데 저는 지금 광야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지점에 와 있는지 모르지만 우리는 가야 될 분명한 방향이 있습니다. 빨리 광야를 통과해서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펼쳐갔던 것처럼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새순교회나 광야를 빨리 통과해야 됩니다. 가나안으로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빨리 쪼개지는 거, 빨리 부서지는 거, 빨리 가루가 되는 거. 하나님께서 가실 때 야 이제 됐다라고 하면요, 그 기간이 뭐 10년이 될 수도 있고 5년이 될 수도 있고 빠른 사람은 뭐 1년 만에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질고, 인간관계 속의 질고, 사역 속에서의 뭐 여러 가지 어려움, 아픔, 때로는 억울함, 그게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손길이 아니라 우리를 가루로 만드셔서 빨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빨리 빠사지십시오. 저도 하나님 빨리 부숴주십시오. 빨리 갈아주시옵소서. 빨리 고운 가루가 되어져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온전한 소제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지금 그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윗과 사울왕의 만남. 자, 그러면 다윗과 사울왕이 만날 수 있는 확률 얼마나 될까요? 기회는 얼마나 될까요? 사울은 한 나라의 왕입니다. 다윗은요, 베들레헴 그 시골 마을에 양치는 소년입니다. 이 두 사람이 만날 확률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예를 들면 지금 새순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제가 대한민국 대통령, 아니요, 더 나아가서 저 미국의 대통령을 만날 수 있는 기회, 그런 확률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현실적으로 제로입니다. 제가 대통령만, 아니 도지사도 만나기 어렵습니다. 제가 미국의 대통령을 만나는 거 아예 불가능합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 베들레헴의 양치기 소년 다윗과 한 나라의 왕인 이 사울이 만날 확률, 기회는 아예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사울의 만남을 허락하셨습니다. 왜요? 그 양치기 소년을 역사의 전면에 등장시키시기 위해서 이 계획을 하셨습니다. 그럼 이 계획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보니까 악령 앞에 보는 수식어가 있습니다. 악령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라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악령은요, 그냥 악령입니다. 성령이 하는 일이 뭡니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편안함을 주시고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이게 성령의 사역입니다. 악령은요, 그냥 악령입니다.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 하더라도 악령은 악령일 뿐입니다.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해롭게 하고 믿음을 저버리게 만들고 사망의 길, 어둠의 길로 끌고 가는 것이 악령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 이 악령을 하나님의 특정한 어떤 특별한 목적과 의도가 계셔서 악령을 사울에게 보내셨습니다. 자, 악령이 임하고 나니까 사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번뇌. 어느 정도일까요? 그냥 한글 성경에는 악령이 임해서 사울이 번뇌했더라, 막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더라, 우울증을 겪더라, 밤에 잠을 못 이루더라, 이 정도가 아닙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바로 15절에 사울의 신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보통 누군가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고 우울증에 빠지고 밤에 잠 못 자고 막 이러면은 그냥 약 먹든지 병원에 가든지 이럽니다. 근데 여기 사울의 신하들은 도대체 무엇을 보고 와, 사울 왕이 악령이 들었네 라고 알았을까요? 먼저는 사울의 신하들 중에도 대부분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니까 영적인 통찰력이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울이 여호와의 영이 임했을 때의 사울과 여호와의 영이 떠나가 버리고 악령이 임했을 때의 사울은 똑같은 사울이지만 모습이 어땠을까요? 완전히 다릅니다. 어느 정도 옆에 사람들이 봤을 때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 악령이 임했을 때 사울은 어땠습니까? 자신을 위해서 하프를 연주하는 다윗을 향해 어떡합니까? 정말 죽여버리려고 창을 집어 던집니다. 아주 폭력적이고 아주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는 겁니다. 보통 그냥 아, 내가 스트레스 받았네. 내가 지금 요즘 너무 힘이 들어. 왕이시여, 요즘 무슨 걱정이 있으십니까? 이 정도가 아니라 사람이 완전히 돌변해 버리는 겁니다. 정상적이지 않은 겁니다. 저건 평소에 왕의 모습이 아니네. 그러니까 답은 하나입니다. 아, 성령의 악령이 임했구나. 그 정도로 임한 겁니다. 자, 그러면 악령이 임한 사울의 삶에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죠. 신하들도 알아볼 정도로 삶이 완전히 망가져 버립니다. 정상적인 왕으로서의 사역을 수행하지도 못합니다. 자, 그때에 신하들이 하나의 대책을 내어놓습니다. 대책이 16절입니다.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한 사람이 제안 의견을 제시합니다. 야, 수금 잘 타는 사람을 한번 구해 보십시다. 그리고 악령이 임했을 때 그 사람이 수금을 하프를 연주하면 그 악령이 떠나갈 겁니다.
한 신하가 이 제안을 했고요. 그때 사울이 말합니다. 그리고 잘 타는 사람을 구해서 내게로 데려와라. 이제 문제가 생겼죠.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해야 됩니다. 그럼 그 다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한 사람을 예비해 두십니다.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있었고요. 또 사울의 신하들이 있었고요. 또 다윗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한 소년을 예비해 두십니다. 우리 18절입니다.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소년 중 그 신하 중에 또 한 사람이 베들레헴에 있는 이새의 아들 다윗을 봤답니다. 보고 그가 수금을 잘 탈고 또 여러 가지 자질들을 많이 갖추고 있습니다. 용기도 있고 무용도 있고 구변도 있고 가장 확실한 것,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다윗을 추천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여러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지금 사울과 다윗이 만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은요, 그 양치기 소년 다윗을 이스라엘의 전면으로, 역사의 전면으로 드러내셔서 하나님의 그 일하시는 그 첫 스타트가 시작되어질 때에 다양한 사람 부류들, 다양한 대상들이 쓰임을 받습니다. 심지어는 누구까지 쓰임 받습니까? 악령까지 쓰임 받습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대한민국 참 힘들죠? 대한민국 역사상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어찌 이런 일을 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진행되어지는가? 마치 악령이, 여호와께서 부리신 악령이 대한민국을 덮쳐서 온 세상을 망가뜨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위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악령, 아무리 세상에 불의한 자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컨트롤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 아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범위 내에서만 작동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정해져 있는 기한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기한이 차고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통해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실 뜻이 이루어지고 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공의로 심판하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대하시면 한번 바라보십시오. 야, 우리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실까? 지금 이 과정 속에서 고난을 겪고 있는 여러 의인들, 눈물 흘리고 있는 많은 사람들, 억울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회복시키실 것인지, 나라를 어떻게 새롭게 하실 것인지 여러분 한번 믿음으로 기대함으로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자, 이제 한 소년이 다윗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 수금만 잘 타는 것이 아니라 용기도 있고 무용도 있고 구변도 있는 이게 뭐겠습니까? 이 사람은 다윗을 직접적으로 만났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수금을 타는 장면도 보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대화도 나눠봤겠죠. 용기와 무용이 뭡니까? 담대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구변이 좋다. 말도 잘 통하는 겁니다. 대화를 해봤더니 대화도 통하고 들어주기도 하고 적절한 말로 표현도 하고 모든 것들이 완벽합니다. 여러 가지 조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조건이 뭘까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여러분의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자질들이 있을 것입니다. 뛰어난 자질들, 훌륭한 남들보다 탁월한 그 하나님께서 은사로 주신 것들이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조건 중에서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더이다. 이 부분이 빠져버리면요, 다윗을 불러와서 다윗이 아무리 최고의 연주, 최고의 하프의 연주를 하더라도 다윗을 부른 목적이 달성됩니까? 악령은요, 무엇으로만 싸울 수 있습니까? 성령으로만 싸울 수 있습니다. 악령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하프를 연주 잘하는 사람 수십 명, 수백 명을 데려다 놓고 연주를 해봐도 거기 성령이 임하지 않으시면요, 악령은요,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한 사람이고 어린 소년이라 할지라도 다윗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에 그가 하프를 연주할 때에 하프 연주를 통해 성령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랬더니 악령이 떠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많은 자질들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 남들보다 더 잘하는 거, 탁월한 거, 그것 중에 가장 근본이 되어지는 여호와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하프 연주하는데 성령이 역사하시고 또 용기와 무용과 구변, 그 탁월한 것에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번에 이제 사울이 전령을 보내서 이제 데리고 오는 겁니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이새에게 전령을 보냈죠. 그럼 이새는 보니까 또 20절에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싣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이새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지금 이새는 예상치도 못한 일이 자신의 가문에 계속 일어납니다. 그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이 자기에게 찾아온 일, 자신의 집안에 찾아온 일, 그리고 자신은 그 아들, 여러 아들 중에 뛰어난 아들들이 선택받을 줄 알았는데 기대하지도 않았던 막내 다윗이 선택을 받았고, 이것만도 깜짝 놀랄 일이고 뜻밖의 일인데 이번에는 왕이 자신을 부릅니다. 여러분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갑자기 청와대 비서실에서 사람이 오는 겁니다. 대통령이 당신 좀 만나자고 합니다. 당신의 자녀를 좀 보자고 합니다. 사실 이것보다 더 큰 일입니다.
이새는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왕이 내 막내 아들을 보자고 하네. 그냥 보내겠습니까? 여기 보니까 선물을 준비하죠. 예물입니다. 예물. 빈손으로 못 보내고 자신이 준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예물들을 보내서 지금 다윗과 함께 사울 왕에게로 보냅니다. 이것도 의아하지요. 뜻밖의 이상한 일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서 가서 모셔서매 또 22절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다윗을 보내고 나서도 이새는 야, 이게 무슨 일인가? 또 이 다윗이 내 막내 아들 아무것도 보잘것도 없고 뭐 내세울 것도 없는데 그가 왕 앞에 서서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이지? 그 다윗을 보고 나서 사울 왕은 또 어떻게 평가하고 어떤 판단을 내릴 것인가? 아마 내심 아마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의 답변이 뭡니까? 다윗을 내 앞에 모셔드리게 하라. 왕이 자신에게 요청을 합니다. 당신의 아들을 내 앞에서 좀 섬기게 해주시오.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아마 이새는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말씀을 묵상할 때에 문득 이런 단어가 생각났습니다. 뜻밖의 은혜. 전혀 생각지도 못한, 상상치도 못한 뜻밖의 은혜가 이새 가정에 임했구나. 이새의 가문에 임했구나. 자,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새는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아니, 내 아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던 내 막내 아들 다윗이 왕 앞에 서게 되고 왕으로부터 은총을 입게 되고 왕의 그 최측근에서 그 왕을 섬기는 자가 되리라고 상상도 못했을, 꿈에도 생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뜻밖의 은혜의 일이 발생해 버렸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통해. 여러분 삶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정을 한번 돌아봐 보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을 한번 돌아봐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늘 그냥 일상적이고 늘 똑같지요? 또 계속 앞으로도 그럴 것 같지요? 그런 우리의 일상적이고 반복적이고 늘 똑같을 것 같던 우리의 삶에 오늘 이 이새의 가정에 임하신 하나님의 뜻밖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혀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상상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개입해 주셔서 이런 놀라운 일들을 펼쳐주시는 겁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새순교회 공동체 안에도 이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개인에게 어떤 뜻밖의 은혜가 임하면 깜짝 놀라겠습니까? 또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새순교회 공동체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나면, 어떤 뜻밖의 일이 일어나면 깜짝 놀라고 와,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일, 우리가 열심을 낼 수 있습니다. 애를 쓰고 수고하고 열심을 내어서 인간이 이룰 수 있는 일들이 많습니다. 할 수 있는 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아무리 시간을 들이고 뭔가를 투자하고 땀을 흘려도 절대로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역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저는 그 영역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뭐 학생이 공부해서 성적이 오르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뭔가 좀 성과를 내고 요 정도 수준이 아니라 우리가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고 도저히 이룰 수도 없는데 전능자 하나님께서 은혜로 찾아와 주시고 개입해 주셔서 정말 우리가 이룰 수도 없는 하나님으로 외에는 설명이 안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여러분 개인과 가정과 우리 새순교회 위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이 말씀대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이 모든 과정이 무엇을 위해서 이루어진 겁니까? 그 총구석에서 양치기 하고 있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전면에 등장시키시고 사울 왕을 만나게 하시고 이스라엘 왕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 첫 단추가 여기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문득 이런 질문이 들더라고요. 야, 하나님, 왜 하필이면 사울입니까? 왜 사울만, 이스라엘의 역사의 전면으로 등장시키기 위해서 왜 사울과 만나게 하십니까? 요 방법 아니더라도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이 사울과의 만남을 통해서 인생이 꼬일 대로 꼬여버립니다. 단 하루도 발 뻗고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분명히 다윗에게 조금 더 쉬운 방법, 조금 더 편안한 방법, 조금 더 돌아가는 방법이 있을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뒤로 하시고요. 딱 가장 가까운 길, 가장 확실한 길. 다윗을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들게 만들었고 가장 어렵게 만들었고 심지어는 목숨의 위험, 다윗은 사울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겠습니까? 광야에서 얼마나 많이 부르짖었겠습니까? 그 사람 사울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광야 시간을 줄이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정면 돌파를 하신 겁니다. 돌아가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를 다루어 가실 때 돌아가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지금 뭐가 어렵습니까? 여러분 막 힘들게 하고 여러분 눈물 나게 하고 돌아버릴 것 같고 그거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앞에 놓인 사울입니다.
그 사울을 통해서 여러분을 가시고 여러분을 만지시고 여러분을 만드셔서 광야를 빨리 통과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믿으면 이제 우리의 삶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겠죠. 그동안은 원망이요, 불평이요, 피해가고 싶고 돌아가고 싶지만 요 말씀을 우리가 깨닫는 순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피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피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정면 돌파하는 겁니다. 내가 깨 부서지면 깨 부서지고, 내가 정면 돌파해서 무너지면 무너지고, 내가 마음 아프고 눈물 흘리면 눈물 흘리는 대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부르짖는 대로 그 광야를 통과하는 겁니다. 뭘 바라보면서요? 그 기간이 빨리 단축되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통과하시게 한 이후에 이루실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그 과정을 정면 돌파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돌아가게 하지 않으십니다. 다윗을 바로 다이렉트로 사울을 만나게 하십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수많은 사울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차피 극복해야 되고 어차피 넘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피하지 마시고 정면으로 돌파해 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럼 말씀 붙들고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이미 임한 우리는 다윗으로 살아갑니다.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사울을 만나게 하시고 사울을 통해 연단시키시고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는 여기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계속 이루어 가십니다. 그 과정 속에 더 빨리 만들어지고 더 빨리 우리가 광야를 통과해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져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았던 것처럼 우리 개인과 가정과 우리 새순교회가 빨리 하나님께 쓰임받는, 더 크게 쓰임받는 그런 공동체 되게 해 주시옵소서.